Baby, I want you to know.
플랜은 H로 방문해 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제 머리가 많이 상한 모발을 손상이 안 되는 시술을 통해 가지고 컬을 이쁘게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머리가 많이 상한 모발을 우리가 파마를 하게 되면은 머리가 더 손상이 되고 머리는 녹아가지고 컬의 탄력도 없고 푸시시하게 펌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하는 펌은 손상이 안 되고 모발이 더 건강해지면서 컬의 탄력이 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리고 그냥 손질하기 편하게끔만 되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파마에 대한 두려움이 이제 없어질 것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약 처리가 제일 중요한 건데요. 약 처리를 우리가 손상이 없이 하는 거를 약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저희는 약을 제조를 해서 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확실하게 적습니다. 이게 손상된 모발도 손상이 안, 안 되게끔. 이거는 우리가 모발에 영양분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여기가 단백질을 우리가 약 처리한 다음에도 집어넣어 주면은 모발 자체가 큐티클이 열려 있을 때는 효과가 좋아요. 이제 약 처리를 하고 나온 상태예요. 약 처리를 하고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머리가 좀 건강한 상태로 약 처리가 돼야지 우리가 열펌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고 자주 하더라도 손상이 없게끔 이제 펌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샴푸하고 난 다음에 느껴지시죠? 결이 건강하게 약 처리된 모습. 이제 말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약 처리 끝나고 샴푸하고 나온 상태에서 우리가 한 번 더 미세하게 영양 처리하고 나서 이제 열보호제 바르고 이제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단백질을 살짝만 이렇게 넣어줍니다. 손상이 없이 컬이 이렇게 탄력이 있게 나옵니다. 파마가 끝났어요. 파마는 우리가 이제 요새 많이 하죠. C컬 개념, S컬 개념. 머리가 안 상하면서 파마를 해야 되는데 지금 워낙 많이 상해 있는 모발에 이제 파마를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예, C컬도 탄력 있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린 겁니다. 파마에 대한 약간 상한다는 그런 느낌에서 조금 더 생각을 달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